좋아요. 이 초, 일 초 갑니다. 이번에 세팅 맞췄으니까 요거 한번 세팅 좀 공유 드리겠습니다. 요게 가시피해 위주로 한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몬스터들한테 맞으면 몬스터들이 때리다가 죽습니다. 반사 피해 때문에. 이제 디아블로 쓰리로 따지자면은 가시성전 같은 느낌이라고나 할까? 디아블로 투로 따지자면은 손주 오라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hift S 눌러가지고 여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도려내기, 도려내기 쪽으로 올려줬습니다. 요 격전 도려내기를 찍게 되면은 중첩이 되죠. 보시면은 가시 피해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분쇄도 아래쪽 강화된 분쇄하고 맹렬한 분쇄 이쪽까지 찍어주고 또 아래로 내려옵니다. 요거 분노 폭발 요거를 찍으면 또 가시를 획득할 수 있어요. 획득하고 아래쪽에 있는 철갑못 가시 관련 옵션입니다. 그래서 요거 다 이제 세 개 세 개 찍어주고, 도전의 외침, 애들이 이제 저를 때리게 하는 거죠. 도발하고 받는 피해 감소, 최대 생명력 늘려주고 생명력의 오십 퍼센트만큼 가시를 얻습니다. 또 있죠. 이렇게 올려주고, 그리고 위에 있는 미친 존재감으로 이제 피통을 올려줍니다. 요거는 생존에 좀 좋아가지고 철갑 피부 찍어줬습니다. 스킬 포인트가 부족해가지고 강화된 철갑 피부까지만 찍어줬고, 내려와서 도약기 하나 찍어줬고요. 뭐 여기 돌진기도 있으니까 요거는 선택사항인 것 같아요. 도약기는 이렇게 뭐 구조물 같은 거 넘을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도약기에다가 좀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내려오면은 요런 거 두꺼운 가죽 생존 쪽으로 요 보강, 보강 같은 경우에는 한 손 무기하고 양손 무기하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하면 요 피 밑에 새로운 추가 피가 생깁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차오르는데, 그래서 생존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이템에도 이런 거 비슷한 옵션이 있는데 요런 거 담금질하는 타격의 골편 대퇴갑 이런 거 보시면은 무기를 여섯 번 교체한 후에 보강 효과를 얻습니다 라고 되잖아요. 이제 보강 효과 요거 쓰면은 생존이 굉장히 좋으니까 요거에다가 요거 철갑 피부까지 같이 쓰면은 생존이 굉장히 좋겠죠. 포션도 계속 먹어주면서 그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역공까지 하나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내려와서 궁극기 위에 있는 거 선조의 귀환도 써봤어요. 선조의 귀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조 그 세 명이 나옵니다. 콜릭이랑 탈릭이랑 마두크가 나오는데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도와주다가 너무 빨리 도망갑니다. 그래서 얘네는 채택을 안 했고, 요 같은 경우에도 이제 광전사의 진노 광폭화가 되고 생존도 좋고 피해량도 늘어나요. 근데 쿨타임이 좀 깁니다. 그래가지고 요것도 일단 당장에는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강철 소용돌이 요걸 사용하고 있는데, 요거는 마지막 옵션에 보시면은 무기를 바꿔가면서 쓰면 일 초씩 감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손 무기로 때렸다가 양손 무기로 때렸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쿨 초기화가 되게 빨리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걸 쓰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스킬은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템은 뭐 지금 맞추고 있어요. 이런 가시 효과를 주는 조잡한 에메랄드 이런 것들을 좀 방어구 위주로 꼽아가지고 가시 효과를 좀 극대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천벌의 골편 팔목 장갑입니다. 부상당한 적을 상대로 극대화 확률이 증가하고 자신이 건강한 상태일 때 군중 제어 효과의 지속시간이 증가한다. 여기서 이제 부상당한 적이라는 거는 삼십오 퍼센트 생명력 아래로 돼 있는 애들, 그런 애들. 여기 전문성에서 여기 있죠. 한손도끼의 전문성 제일 밑에 보시면은 회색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부상 상태의 캐릭터는 생명력이 삼십오 퍼센트 미만입니다 라고 돼 있죠. 내려가면서 보시면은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으니까 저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있죠. 건강 상태도 있죠. 건강 상태의 캐릭터는 생명력이 팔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이런 거 한번 읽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바지는 위세 골편 대퇴갑, 이거는 말씀드렸죠. 원래는 제가 요거를 썼었어요. 무기 여섯 번 교체한 후에 보강을 획득하는 요 옵션을 썼었는데 요 바지가 나와가지고 요걸로 바꿨습니다. 기본 기술이 오 초 동안 받는 피해 이십오 퍼센트를 감소시킨다. 그리고 기존에 쓰던 요거를 녹여가지고 이제 뭐 장화나 갑옷 같은 데다가 발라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보강 상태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세팅을 할 예정이고, 다른 것들은 뭐 그냥 다 이런 것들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또 꿀팁이 뭐냐면 이제 스킬들 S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스킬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마우스의 휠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주 기술들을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무기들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이제 도검 같은 걸 넣으면 변경이 되죠. 쌍수, 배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원을 좀 빠르게 채워줘야 되는 도려내기 같은 이런 스킬들은 세팅을 할 때 쌍수 무기로 세팅을 하시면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좀 더 자원을 빠르게 빠르게 채워줄 수 있겠죠. 분쇄처럼 좀 묵직하게 딜을 넣어야 될 때는 이렇게 하나짜리로 쌍수 무기로, 아니지, 한손 무기 이런 걸로 사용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도약도 도약한 다음에 때릴 때 한손 무기, 양손 무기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이런 것도 설정하셔가지고 쓰시면은 음, 좋을 것 같아요. 어, 주민을 죽이고 있어. 정갈 자리님 반갑습니다. 와, 뼈다귀 날아가는 거 봐라.
진노, 광전사의 진노, 불카토스. 이십오 레벨이다. 됐어. 이거 한번 써보자 이제. 와요. 이 초, 일 초 갑니다. 오케이. 이렇게 만렙이 돼버리고.